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송나영입니다. 오늘이 절기로 말복입니다. 삼복 중에서도 가장 더운 복날이 말복이라고 하죠. 아마 오늘 점심을 삼계탕으로 정하신 분들도 적지 않을 것 같은데요. 우리 지역처럼 바다를 낀 고장은 복날에 삼계탕만큼이나 많이 먹는 음식이 바로 장어입니다. 장어뿐만이 아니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름에만 먹을 수 있고 또 여름에 먹어야 맛있는 몸에 좋은 수산물이 많은데요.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한경호의 Under the Sea, 전남대학교 양식생물학과 한경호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라디오 상담실은 열려 있습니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전남대학교 양식생물학과 한경호 교수님과 함께 여름철 수산물을 만나봅니다. 교수님, 요즘 날씨가 정말 무더운데요. 또 오늘이 말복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네요.
<laughs> 이렇게 무더운 날 저희가 오늘 만나 뵙게 됐는데요.
<laughs> 예, 예.
오늘은 여름이 제철인 수산물을 소개해 주신다고요?
예, 몇 가지 말씀드릴까 합니다.
네.
그래서 요즘처럼 30도 이상 되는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여름철 보양식 또는 뭐 대표하는 수산물로서는 뭐 병어도 있고요, 농어도 있고 또 장어 말씀하셨는데 전복, 가리비, 뭐 한치, 오징어 종류죠. 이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전복이나 민물장어, 뱀장어가 되겠죠.
네.
이런 것들은 이번에 국가대표 선수들이 무상으로 전라남도 안도에서 전복을 공급해주고 또 전라남도 양만협회에서 양만조합에서 뱀장어를 무상으로 공급해줘가지고 메달을 많이 딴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삼계탕에도 <laughs> 전복을 넣어드리는 드시면은 전복 삼계탕 드시면은 더 활력이 넘치겠죠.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이렇게나 여름을 대표하는 수산물이 정말 많은데요.
예,
그중에서 민어 얘기부터 해볼게요. 민어는 어떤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민어는 백성민자의 고기여자입니다.
아,
우리 뭐 백성들이 즐기는 물고기란 뜻이죠.
네.
그렇지만 가격은 좀 비쌉니다만은 어쨌든 여기 보시는 사진이 민어입니다만은 보통 6월부터 신안 임자도 쪽에 거기는 모래도 좋고 물이 잔잔하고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아, 그래요? 음.
그런 곳에 6월부터 나타나기 시작해서 8월까지 집중적으로 어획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어획이 많이 되는 걸로 판단하시면 되고요. 특히 민어 종류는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오.
머리에서 꼬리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고요. 껍질도 삶아서 데쳐 먹죠.
네.
그 뼈와 살은 남은 살은 또 국물 내서 먹고요.
음음.
밑에 보이는 사진이 이게 부레입니다. 부레.
네.
상당히 큰 부레를 가지고 있는데 부레회를 육질보다도 부레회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호불호가 갈리긴 합니다만은 이렇게 민어 부레까지도 이용해서 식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활용해서 먹을 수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횟집 수조에서 활발하게 움직이는 이 활민어가 또 민어가 아니라 다른 어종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민어 회를 많이 찾다 보니까 최근에는 이제 이런 양식 민어도 일부 있거든요. 그래서 양식 민어들을 사육을 하면은 정상적으로 헤엄을 치는데 우리가 자연산 민어를 어획해서 수조에 넣으면은 수압차 때문에 이 부레가 입 밖으로 좀 튀어나옵니다.
네. 아.
그래서 이 민어 자체가 이렇게 거꾸로 수조에서 헤엄쳐 다니는 거죠.
네.
이건 우리 국내산으로 보시면 되고요.
어허. 아.
이제 활발하게 정상적으로 헤엄치고 있는 것들은 외국에서 들어온 종류들입니다. 홍민어, 큰민어 이런 종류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은 수입 어종으로 보시면 되죠.
음흠.
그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진짜 민어와 가짜 민어 어떻게 구분할 수 있나요?
예. 그렇죠. 가짜 이 양식 어종이라 뭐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은 여기 보시는 홍민어, 큰민어는 가격도 저렴합니다.
네.
한 30에서 50% 절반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
음흠.
그래서 잘못 판단하시면 이러한 수입산을 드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해 보시면은 홍민어라는 거는 점성어입니다. 꼬리 쪽에 점이 있다고 해서 점성어가 되겠고요. 하나에서 한 3개 정도 점이 있고, 밑에 큰 민어는 상당히 큰 어종입니다.
네.
크기가 1.8m까지도 크거든요. 근데 이거 옆줄을 따라서 이렇게 점이 한 10개 정도가 일렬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음흠.
이런 차이점을 보시면은 아, 이게 수입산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죠.
그렇군요.
예, 예.
지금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 들어오시면 여름철 수산물들 사진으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clears throat>
또 여름철에 한치도 제철이죠. 한치는 어떤 종인가요?
그렇습니다. 한치라는 말은 사실은 우리나라 어원을 따져보면은 한 팔의 길입니다. 오징어 다리라 표현하시는데 사실은 학술적으로 팔이거든요.
네.
그래서 문어 다리가 몇 개다. 이거 잘못된 표현입니다.
음.
문어의 팔이 8개다.
오징어, 한치는 팔이 10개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한치 종류들이 특유한 그 감칠맛이 있고 오징어보다도 사실은 고소하고 부드러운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회로 많이 먹고 있죠.
음.
뭐 무침이라든지 튀김, 구이까지도 해서 먹는 편이죠.
네. 그런데 이 한치가 오징어처럼 생겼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한치랑 오징어는 다른 거죠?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 팔이 이렇게 짧은 것들, 이게 한치 종류입니다.
아.
일명 꼴뚜기 종류죠. 꼴뚜기 종류인데 이 오징어 종류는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팔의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네.
몸에 비해서. 그래서 이 팔이 짧은 것들은 한치 종류, 이렇게 길이가 긴 것들은 오징어 종류로 판단하시면 되고요.
그렇군요. 음흠.
여기 보시는 화살꼴뚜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연안에서 많이 어획이 되고 있고 몸에 좋다고 해서 여름철 보양식으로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수산시장에 가보면요. 일반 한치보다도 또 수십 배나 큰 대왕 한치로 판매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 보시면은 여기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대왕 한치라 해가지고 이것도 우리 국내에서는 거의 어획이 안 됩니다만은 주로 이 대서양이나 태평양 쪽 이쪽 큰 바다 쪽에서 많이 어획이 되거든요.
네.
보시면 이렇게 상당히 큽니다. 어떤 것들은 1m 이상 크고요. 무게만 해도 20kg가 넘습니다. 그래서 대왕 한치, 용어가 그렇죠.
네.
날개 오징어라고 합니다. 날개 오징어. 지느러미가 이렇게 크거든요. 다른 말로는 또 지느러미 오징어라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대형 오징어 이런 것들은 주로 외국에서 수입됐거나 아니면 먼 바다에서 어획된 걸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럼 이 한치가 자라서 대왕 한치가 되는 게 아니군요.
예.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제 종이 다른 종이죠.
네.
보시면은 여기도 오징어하고 한치가 있습니다만은 지느러미가 이렇게 작은 것들은 오징어 종류입니다.
네.
지느러미가 이렇게 큰 것들은 한치 종류죠. 그래서 이 차이점이고, 색깔 보시면 이 불구스름 하지 않습니까?
음흠.
이게 대왕 한치하고 이렇게 색깔이 비슷하다 해가지고 한치가 커서 이렇게 대왕 한치가 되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하는데, 엄연히 이거는 서로 다른 종입니다.
네.
물론 연체동물에 속해 있습니다만은 분류군은 같습니다만은 종으로 판단했을 때는 전혀 다른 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리고 또 전남에서 여름철에 많이 먹는 생선이 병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서해안을 대표하는 물고기가 되겠죠. 그래서 병어를 보시면은 병어와 덕대 두 종이 아주 활발하게 판매가 되고 소비자들이 많이 좋아합니다만은 어쨌든 이렇게 국내 우리 서해안에서 잡히는 병어 종류들은 이렇게 맛이 좋고 담백하고 어쨌든 여름철 보양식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 수산시장에서 병어로 판매되는 외래종이 또 따로 있다면서요?
<laughs> 옆에 사진을 같이 제가 비교하기 위해서 놨습니다만은 병어돔이라 해가지고 팔리고 있습니다.
네. 오호.
그런데 분류학적으로도 서로 다르거든요. 이거는 병어과에 속하고 이거는 농어목 전갱이과에 속하는 물고기인데, 병어 종류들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이렇게 사람의 도움을 많이 주지만은 여기 병어돔으로 팔리고 있는 거는 외래 어종이 되겠습니다. 일명 라운드 폼판이라 해가지고 수입이 되는 어종이고, 여기 들어온 종류들은 대부분 중국에서 양식된 종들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이 병어돔이라고 불리는 라운드 폼파노는 우리나라에 서식하지 않는 종인 건가요?
<clears throat> 네, 예. 그렇습니다. 주로 뭐 일본, 남중국의 홍콩, 대만 등에 주로 분포를 하고 있고요. 주로 아열대 따뜻한 지역에 분포를 하고 있죠.
아,
그래서 우리나라 연안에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일본이나 홍콩에서는 갯바위 낚시 대상종으로 이걸 많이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는 한 40에서 60cm, 최대 1.1m까지도 성장합니다만은 어쨌든 국내에 들어와 있는 병어돔으로 팔리고 있는 돔자를 또 붙였죠.
그렇군요. 네.
가격을 높이기 위해서 그럽니다.
아, 그래요.
참돔, 뭐 돌돔 하듯이 병어돔으로 둔갑을 해가지고 이렇게 판매가 되는데, 역시 좋은 맛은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예.
아, 그런데 소비자들은 이걸 구분하기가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너무 비슷하다 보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잘 보시면은 병어는 이렇게 납작합니다.
네.
납작하지만은 이 턱과 아래턱이 딱 일치를 합니다.
아.
턱이 일치를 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병어 돔으로 팔리는 것을 보시면은 지느러미 줄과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고 이런 형태를 갖추고 있죠. 그래서 비교해 보면 분류학적으로도 분류가 되고 육안으로도 분류가 되는 그런 종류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또 여름하면 삼계탕만큼 빠질 수 없는 게 장어가 아닐까 싶어요. 여름이 제철인 장어는 어떤 종인가요?
우리나라의 장어는 뱀장어, 붕장어, 갯장어가 있습니다.
네.
그 중에 이제 민물장어로 알려진 뱀장어가 여름철 보양식으로 많이 팔리고 있죠. 또 붕장어는 가격이 좀 싼 편이고 우리나라 서해안이라든지 남해안 지역에 많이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름철에 많이 활용을 하고 있죠. 예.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전남대학교 양식생물학과 한경호 교수님과 함께 여름철 다양한 수산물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KBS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전남대학교 양식생물학과 한경호 교수님과 함께 여름철 수산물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도 여수에서 여름 별미로 꼽히는 게 장어 샤브샤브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 샤브샤브로 먹는 장어는 붕장어가 아니라 갯장어라고 하던데요. 붕장어와 갯장어는 서로 다른 건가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예, 사진에서 보시면은 이게 이제 뱀장어죠.
네.
민물장어고요. 여기 붕장어하고 갯장어는 바다에서만 서식합니다. 그래서 바닷장어라고 일명 그러죠. 그래서 여수 지역에서 팔고 있는 하모, 일본말이죠.
네.
표준말이 갯장어입니다. 하모는 하모 깨물다는 뜻입니다. 정약전 선생이 쓰신 자산어보에도 견치어라 표현을 했습니다.
어허.
개 이빨처럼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다 해서 이런 갯장어 종류는 이빨이 날카롭죠. 그래서 머리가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고요.
네.
붕장어의 경우는 이렇게 둥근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종이 차이가 나고, 붕장어의 경우는 이렇게 하얀 점들이 몸에 이렇게 일렬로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두 종은 분명히 구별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장어 샤브샤브는 왜 이렇게 비싼 걸까요?
사실은 이제 물고기들의 생활사, 어디서 산란을 하고 어디서 태어나서 어떻게 자라고 어떻게 이동을 하는가, 이런 전체를 알아야 되는데 이 바다장어, 붕장어나 갯장어는 아직까지 그런 전체적인 생활사가 잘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연구의 대상이 되겠죠.
그래요?
지금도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전체 생활 주기를 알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양식도 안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런 뱀장어도 물론 어린 알부터 양식이 안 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불완전 양식을 하고 있고, 바다장어인 붕장어, 갯장어는 양식이 아예 안 되고 있고요.
네.
또 여름철에만 이래 어획이 되고 수요가 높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하, 그런 이유에서 이렇게 비싼 거였군요.
예.
그리고 이 뱀장어랑 붕장어는 또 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뱀장어를 회로 안 드시잖아요.
네.
이크티오 헤모톡신이라고 이런 혈청에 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독은 단백질 독성, 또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독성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익혀서 드셔야 되고요.
네.
또 이제 붕장어 같은 경우는 일부 회를 드십니다마는 꾹 짜가지고 회를 그 일부 횟집에서는 막걸리에다가 이렇게 섞어가지고 꾹 짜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고수 맛이 나겠죠. 그런 형태고, 갯장어 경우는 회를 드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큰 탈이 안 납니다만은 붕장어를 드실 때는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 식중독 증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이렇게 독성이 있는데도 열심히 찾아 먹는 많은 분들이 계시기도 한데 또 여름철 보양식으로 추어탕 빠질 수 없죠.
예.
추어탕 주재료 미꾸라지인데요.
그렇습니다.
이건 어떤 어종인가요?
미꾸라지는 말 그대로 미끈미끈하다 해서 이름 자체도 미꾸라지입니다. 그래서 몸에 점액을 많이 분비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네.
그래서 실제로 이 미꾸라지하고 미꾸리가 있습니다만은 거의 비슷하죠.
네.
그 수염의 길이 가지고 구별합니다.
아.
미꾸라지는 수염의 길이가 좀 길죠. <laughs> 미꾸리는 짧은 편이죠. 세 글자고 이건 네 글자고.
네. 네.
그래서 네 글자이기 때문에 수염도 길이가 좀 긴 편입니다.
네.
그러면 이 두 종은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같은 우리 몸에 좋은 이런 영양 성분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뼈채 또 먹기 때문에 튀김으로 먹는다든지 추어탕으로 뼈채 먹기 때문에 일반 그 우유 성분보다도 칼슘이 7배, 멸치보다도 1.5배 정도 칼슘이 높기 때문에 아주 사람에 있어서는 뼈에 좋은 그런 수산물이 되겠습니다.
오.
예.
그러네요. 그런데 이 미꾸라지가요, 일반 물고기와는 호흡 방식이 좀 다르다고 하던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호흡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시장에 가시면은 큰 대야에다 <clears throat> 미꾸라지를 놓고 아주머니들이 판매를 하시죠.
네.
그분들이 정상적으로 배운 것도 아니고 경험에 의해서 그래 하시는 거죠. 일반 물고기들은 다 산소 기포 발생기를 넣어줘야만, 산소를 공급해줘야만이 삽니다. 그러나 가물치라든지 이 미꾸라지는 <laughs> 이런 산소 공급기 없이도 살아가는 이유가요. 그 밖에 나와서 산소를 들어 마시고 창자를 통해서 항문으로 이산화탄소를 배출을 합니다.
네. 어.
그래서 일명 보조호흡기관으로 창자호흡을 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 창자호흡을 하기 때문에 그 큰 대야에 놓여 있는 미꾸라지들을 보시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반복을 합니다. 그럼 내려가서 물속에 들어가서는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기 때문에 항문을 통해서 물방울이 뽀로로 올라오거든요.
네. 아.
<laughs> 그 현상을 보시면은 아, 미꾸라지들은 이렇게 산소를 마시고 창자로 호흡하는 그런 종류라는 게 이해가 될 겁니다.
네. 아하. 이제야 이해가 되는 게 시장에 가면 이렇게 대야에 넣어두고 또 거기에서 거품이 자꾸 올라오길래 뭔가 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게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미꾸라지와 장어류는 온몸에서 점액을 분비하는데요. 왜 분비하는 건가요?
예. 일반적으로 물고기들이 비늘이 없으면은 점액이 많이 분비를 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삼투압의 차이라든지 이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고요. 이러한 점액을 분비한다는 이유는 몸을 또 날쌔게 해가지고 물속에서 헤엄을 잘 치게 하는 그런 효과도 있겠죠.
네.
그래서 물속에서 헤엄칠 때 에너지 소모를 줄여준다든지 이런 역할을 해주겠죠.
네.
그래서 이러한 환경이 또 많이 변할 때는 또 점액을 많이 분비해서 몸을 보호한다든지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액질이 계속 나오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또 서해에서 주로 잡히는 여름 제철 생선에는 어떤 게 있나요?
서해안에서는 얼마 전에 저도 어민 대표분들하고 식사를 하는데 여름철 회는 가장 좋은 게 농어다.
농어요.
민어보다도 농어가 더 횟감으로는 좋다. 그 민어가 바로 여기 위에 있는 점농어가 되겠습니다.
네.
몸의 등 쪽에 점이 있다고 해서 점농어거든요. 그래서 이 농어들은 최근에 중국산 농어들이 또 양식이 돼가지고 사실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6월에서 8월 이 시기에 서해안으로 북상하고 있는 이런 점농어가 많이 어획이 되고 있고 이 여름철 횟감으로서는 최고의 횟감이 되겠습니다. 아래쪽은 농어가 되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러면 이 점농어가 여름이 제철인 이유가 있나요?
이 두 종이 생김새는 비슷합니다만은 산란기가 다릅니다.
네. 아, 그래요?
밑에 있는 농어는 11월 달부터 산란기고요. 위에 있는 점농어는 9월 달부터 산란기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산란을 하기 위해서 몸에 살이 가득 차가지고 8월, 7월, 8월 달이 가장 횟감으로 좋은 그런 식품이 되겠죠.
아, 그래서 농어가 아니라 점농어가 지금이 딱 제철이다.
예. 그렇습니다. 점농어입니다.
네.
예.
그리고 또 여름에 많이 먹는 음식 중 하나가 성게인데요.
예.
성게가 종류가 참 여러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세계적으로 한 900종이 넘거든요.
와.
우리나라에도 한 30여 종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 사진에서 보여드리는 자주 볼 수 있는 성게 종류가 보라성게와 말똥성게입니다.
네.
말똥성게는 말 그대로 말의 똥처럼 생겼다 해서 <laughs> 이름 붙여진 말똥성게고 크기도 작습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수심이 좀 낮은 곳에 살고요. 보라성게는 좀 깊은 곳에 이렇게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하. 그런데 우리가 흔히 먹는 성게알이라고 하는 게 사실 이게 알이 아니라면서요?
예. 사실은 생식소죠. 여기 사진에 보여드릴게요.
네.
예, 사실은 여름철에는 이 보라성게를 드시면 되고요. 이 성게 생식소가 이렇게 5개가 별처럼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일명 스타피시란 <laughs> 용어도 씁니다만은 어쨌든 생식소, 난소가 됐든 정소가 됐든 이걸 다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색깔에 의해서 좀 구별이 되겠죠. 아주 황색을 진하게 띄는 것들은 암컷이고요. 여기에 우윳빛이 맴도는 것들은 수컷의 생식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로 먹고 있는 그 성게알은 일본으로 전량 수출이 되고 있죠. 우니라 해가지고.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일식당이나 이런 데 가서 성게알을 먹을 때도 상당히 비싼 가격에 먹어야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하여튼 여름철의 제철이 보라성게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성게도도 여름철 수산물인데요. 우리가 가리비도 여름철 수산물이라는 걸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보통 겨울이 제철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데 여름도 가리비 철이라고요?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참가리비, 홍가리비, 해만가리비, 비단가리비 이런 종류들이 주로 우리나라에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우리가 주로 먹는 가리비 종류가 되겠죠. 그래서 이 중에서 비단가리비는 여름철에, 끝에 있는 비단가리비는 여름철에 가장 좋은 가리비 종류가 되겠고요.
네.
홍가리비, 해만가리비는 이거는 주로 겨울철에 먹는 가리비입니다. 그리고 이제 큰 가리비, 참가리비는 계절 구별 없이 드셔도 되고 또 우리나라 동해안에도 많이 분포를 하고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비단가리비를 많이 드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철마다 제철인 가리비도 조금씩 다른데 그런데 시중에 나와 있는 가리비는 또 수입산이 참 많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국산과 수입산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보통은 이 껍데기를 가지고 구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주로 양식되고 있는 이제 비단가리비나 이런 종류들은 국내에서 양식되는 것들은 이 껍데기에가 많은 그 부착 생물들이 붙어 있습니다. 까칠까칠하죠. 그래서 껍데기에 이렇게 많은 부착 생물이 붙어 있는 것들은 우리 국내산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나 이제 일본이나 이런 데서 수입된 것들, 중국이나 이런 데서 수입된 것들은 이 껍데기가 얇으면서도 굉장히 깨끗한 그런 형태를 하고 있거든요.
네.
상대적으로. 그래서 두께도 얇고 또 가로 세로 이 폭이나 높이가 거의 비슷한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형적으로 우선은 껍데기를 보시면은 부착생물이 다닥다닥 붙어 있는 게 우리 국내산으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가리비 양식과 관련해서 그런데 웃기도 애매하고 울기도 참 애매한 소식이 있다고 하던데 어떤 이야기인가요?
사실은 이렇게 이제 우리 남해안에서만 주로 가리비들이 양식이 되고 했습니다. 과거에 참가리비는 동해안에서도 양식이 됐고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 기후 변화가 심하다 보니까 군산 지역에서도 지금 일부 그 가리비 양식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 반면에 이건 이제 가리비 양식이 된다는 웃을 일이죠. 그 반면에 서해안, 태안 쪽에서 김양식이 상당히 잘 됐었는데 최근에는 김양식이 기후변화, 밀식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항백화 현상이라든지 갯병 이런 것 때문에 흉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김양식은 오히려 소멸이 되고 있고 지금 우리 남해안에서도 김양식을 계속 늘려나가고 있거든요.
네. 네.
김 수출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해양 환경 변화 때문에 한쪽에서는 웃고 또 한쪽에서는 울고 하는 이런 웃을 수 없는 실정이죠.
음흠. 그러네요.
그래서 이런 환경 변화에 따라서 또 양식 대상종의 변화도 또 우리가 또 겪어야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그러네요. 음흠. 기후위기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반추하는 시간이 됐는데요.
예,
지금까지 전남대학교 양식생물학과 한경호 교수님과 함께 여름철 수산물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라디오 상담실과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마지막 곡으로 쿨의 아로하 띄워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오전 11시 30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Oh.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이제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건 내가 아닌 당신입니다. 말로는 다짐할 수 없지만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연인처럼.